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어! 프롤로그. 나는 그날 이후 인생이 망했다. 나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었다. 그저 조용히 급식 잘 나오고 청소당번 안 걸리는 삶. 근데 왜 나한테만 하필 그놈이 떨어졌냐고! 그놈은 얼굴이 천재고 성적도 천재고 심지어 숨쉬는 것도 멋있다. 전교생이 좋아하는 남자애? 아니, 전교생, 선생님, 교장선생님, 교감쌤, 매점 아줌마가 좋아하는 남자애였다. 근데 그놈이 갑자기 너 내 여자 할래? 라고 했다. 네? 나요? 분리수거하다가 우유팩 뒤집어 쓴 저요? 이렇게 해서 내 인생은 시궁창 로맨스로 들어섰다. 1화 분리수거장에서 만난 왕자님. 월요일 아침 나는 여느 때처럼 교문을 통과하다 말고 멈췄다. 야, 오늘도 지각이냐? 교문 앞에 서 있는 건 생활기록부 암살자 담임쌤이었다. 나는 재빠르게 고개를 숙이며 달렸다. 하지만 너무 급하게 달리는 바람에 우유팩 쓰레기통에 머리를 박고 말았다. 그리고 그 순간 괜찮아? 왕자님의 목소리가 들렸다. 슬로우 모션, 빛나는 머리카락, 하얀 교복 셔츠, 눈부신 미소. 아, 네, 저요? 괜찮아요. 근데 문제는 내가 방금 우유팩 두 개를 입에 넣은 상태였다는 거다. 그 상태로 미소를 지으려다 흰 우유가 콸콸 입 밖으로 터졌다. 왕자님이 조용히 나를 내려다보며 말했다. 너 재밌다. 재밌다? 재밌다고요? 나는 오늘 인생을 접어야겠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그날 오후 교실로 배달된 쪽지 하나. 오늘부터 넌 내 여자야. 반장이라서 말 안 하면 안 되거든. 네? 반장이 이런 권한이 있어요? 이딴 반장이 어딨냐고요?